코로나십구 때문에 대학마다 동영상을 활용한 비대면 강의로 새 학기를 시작했습니다. 온라인 강의가 대세를 이루는데 교수나 학생 모두 생소한 데다 집중도가 떨어진다며 안타까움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임홍진 기자입니다.
대학 측에서 마련한 콘텐츠를 이용해 건축학 개론 강의를 하는 전북대 김 교수.
주차별 강의 내용을 보면 일 주차에는 건축 이론, 그 다음에 건축과 인간, 그 다음 삼 주차에는 교육하고 진로 방향, 출석 이십을 해서 최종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한 주 강의를 위해 일주일 전에 준비를 하는데 하루 네 시간가량 동영상 작업을 해야 합니다.
과제평가에서는 A, B, C 건축 개론, 그 다음에 구비서관에서 나오는 건축학 개론, 서로 음집이나 아니면 뭐 이후에는 포상식 주고
하지만 비대면 강의라 소통이 안 되는 데다 강의 내용이 잘 전달되는지 확인이 안 돼 답답해합니다.
학생들과 교감을 통해서 진행하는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계속 한다면 이거는 조금 불합리하다.
동영상 강의 프로그램을 미리 제작해 공인 시스템으로 수업을 하는 전주교대 은 교수도 다소 힘겨워합니다.
생활을 한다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첫 번째, 그 사람의 생각을 것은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학생들이 한꺼번에 서버에 접속하다 보니 강의가 자주 끊기고 전달력도 떨어집니다. 과제물 제출로 대신할 수도 있지만 피피티 자료에 목소리를 입히거나 사전 녹화한 콘텐츠를 활용하는 온라인 강의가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제 피드백 시스템이 별도로 있어요. 후반 정도에 있는 그 이론적인 얘기를 하는 전공들은 상당히 많이 이걸 새로 배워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학생들도 일방통행식 강의에 적응하지 못한 채 전공 과목이나 실기 위주의 과목인 경우 더욱 난감해하고 있습니다.
불가피한 조치라고 할 수 있으니까 대안책으로 활용하는 게 맞지, 이게 쭉 이어지면 아무래도 학습에 힘든 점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대학 측은 서버 확보와 장비 마련에 상당한 비용을 부담했는데 학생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보강 수업 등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처음 맞게 된 비대면 강의가 대학 구성원들의 우려 속에 적잖은 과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
건축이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건축의